야, 살았다. 우리가 이기고 있습니다. 아, 왜? 아직 끝났는데? 뭐지? A 지금 쏘고 있죠? 여기.
빠르게 처리해주지. 더블 kill.
내가 잘한 거야?
학살자 등장. Triple kill. 영웅 탄생.
트리플 킬까지. 와, 대박이네요.
끝까지 쫓아가주지.
따다라라라. 어디 있을 텐데. 어디 있지?
전쟁의 신 빠르게 처리해주지.
빠르게 처리해주지. 어디 숨어 있을 텐데?
끝까지 쫓아가주지. 끝까지 쫓아가주지.
절멸자 탄생. 빠르게 처리해주지.
참 나가.
빠르게 처리해주지. Double kill. 이런, 내가 너무 빨랐나?
더블 킬.
학살자 등장.
어딨냐, 이놈아.
절멸자 탄생. 신속하게.
네, 실수로 일시중지를 두 번 눌렀는데요. 아유, 벌써 18분이네, 18분. 시간도 진짜 빨리 가네요. 자, 오늘 스킨 상자도 뽑을 겸, 다이아몬드가 별로 없지만, 그래도 한번 사봅시다. 광기의 토템. 오, 이거 괜찮은데? 플래시 블레이드 스킨이네요. 레이나는 별로 안 쓰지. 자, 저는 펑크 바이올렛 얻었는데요. 이번엔 플래시 블레이드를 한번 얻어보겠습니다.
얘는 영웅이네, 영웅. 아니, 얘가 전설이에요. 이번엔 뭐 할까요? 랭크 대전이요? 랭크 대전? 시간 많이 걸려요. 제가 아까 전에도 해봤더니 시간 진짜 안 되는 거예요. 어우, 짜증나서 그냥 안 했어요. 좀비 바이러스 해볼까요?